안녕하세요. 정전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어, 목요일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여자친구를 만나러 왔는데 오늘은 특별히 여자친구의 자매들과 함께 어, 놀러 왔습니다. <laughs> 자, 우리 <laughs> 소유전 안녕. <laughs> 우리 여기는 네 첫째 언니입니다.
첫째 언니. 첫째 언니.
그리고 여기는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막내.
그리고 여기 누구죠?
막내.
남자친구입니다.
어, 이렇게 다섯 명이서 보드게임 방에 왔어요. 그래서 같이 좀 재밌게 놀려고 합니다.
와, 너 살짝 이러는.
아, 저 그냥 한 번만 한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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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.
국이 종류는 뭐야?
콩나물국이라고.
아 국의 종류. 난 국이라 그래. 뭐지?
아 진짜.
국이라 생각하면 너무 어렵다. 낙지.
슬리퍼. 낙지.
국 종류라고 하던가.
아니 근데 아무도 그렇게 그 처음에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. 난가? 못 잘했지. 파충류는 뭐야?
말해주지 마라, 말해주지 마.
모짜렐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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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, 그래.
어?
어, 생각보다 안 빠져.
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좀 잘 나온다.
알아. 괜히 안 보이는 것보다
아, 한 번 살려줘.
아!
아, 진짜.
그러면 영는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 다이너마이트를 버리겠어.
오!
누구한테 결투를 신청할까?
레스타고
안 가져, 안 가져.
선생님 뱅 있어요?
이렇게.
나?
네.
어이가 없네.
왜, 왜, 나를 왜? 어? 진짜 나야?
적국이니까
네.
여기까지
그니까 착하게 살아야지.
여기까지. 아, 뱅이 없어, 나는.
그 다음에
제일 내가 제일 아, 아 미안하다. 아, 아, 할, 아, 안 된다, 야.
아, 아니, 아니. 왜, 왜?
왜요?
강탈은 1이야.
아, 그러네.
와우. 아휴.
아씨, 그러면 너 일로 와.
쟤 멀어지잖아.
야생마.
못 사, 너.
아씨.
아무것도 못하고 있죠?
언니한테만 쓸 수 있네?
어, 완전
강탈.
카드를 가져와야 돼.
아, 그럼 나 이거 내놔.
음.
버려.
가슴에 꽂힌다!
예! Oh yeah! 하나 더. 아, 끝이지? 하나 끝이지, 끝이지.
아니야, 두 개야. 아, 저 다시 돌려줬잖아.
어, 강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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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강탈
안녕, 잘 가.
너 죽었다.
어, 바이.
나 감옥.
아, 잠깐만. 바쁜가 뭐.
좀 쏴버려.
쏴버려?
너 조용히 해.
야, 너 떨어져.
너 조용히 해.
나와, 일로.
지금 자매와의 자매 대결이라고.
나와, 일로, 빨리. 빨리 나와.